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17장 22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7장 22절에서 29절의 말씀, 신약성경 218쪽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22절에서 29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이번에 교회에서 허락해 주신 안식월 1차로 한국에 다녀오면서 사도행전을 깊이 읽고 묵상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6월 30일부터 일주일간 도미니카 공화국 단기 선교를 앞두고 있기에 초대교회의 선교를 소개하고 있는 사도행전에서 단기 선교를 위한 은혜를 발견하고 또 우리 교회에 주시는 메시지를 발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도행전을 묵상하고 사도행전에 대한 책을 읽으면서 저에게 은혜를 주었던 본문 중에 하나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바울이 아테네에서 전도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17장의 본문은 바울이 아덴, 곧 그리스의 아테네에 있는 아레오바고 언덕에서 설교하는 장면입니다. 이 아레오바고는 아테네의 아크로폴리스 바로 밑에 있는 바위산 언덕입니다. 지금도 전 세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아테네의 아크로폴리스에 있는 파르테논 신전을 보기 위해 몰려듭니다. 그런데 바로 그 밑에 작은 언덕인 아레오바고에서 바울은 이방신에게 바쳐진 파르테논 신전을 뒤에 배경으로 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는 설교를 합니다. 바울의 설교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17장 22절과 23절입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새긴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바울은 아테네의 시민들에게 설교를 시작하면서 이 사람들이 종교심이 참 많다고 일종의 칭찬의 말로 시작합니다. 아테네는 그리스 신화의 신들을 섬기는 종교적인 도시였습니다. 아크로폴리스에 위치한 파르테논 신전도 아테네라는 도시를 수호하는 여신인 아테나에게 바쳐진 신전이었습니다. 바울이 칭찬하듯 말하는 종교심이 많다는 말은 신적인 존재에 대한 경외감을 의미합니다. 인간은 모두 다 자기보다 높은 존재에 대한 경외감을 마음속에 가지고 살아갑니다. 타디어스 윌리엄스라는 기독교 철학자가 쓴 마음을 따르지 않을 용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영어 제목은 Don't Follow Your Heart입니다. 이 책에서 아주 흥미로운 통계를 하나 소개합니다.
해마다 지구상의 가장 높은 산인 에베레스트에 방문하는 사람의 숫자가 3만 5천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유명한 국립공원인 서부의 요세미티 국립공원에는 한 해 동안 350만 명이 방문을 한다고 합니다. 애리조나의 그랜드 캐니언에 방문하는 사람은 한 해 450만 명, 이곳 뉴욕주에 있는 나이아가라 폭포에 방문하는 사람은 한 해에 무려 3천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통계를 소개하면서 타디어스 윌리엄스는 묻습니다. 사람들은 왜 이렇게 대자연을 찾는가? 그 이유는 경외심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인간의 안에는 자기보다 더 큰 존재에 대한 경외감을 갈망하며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우리가 쉽게 공감이 됩니다. 인간은 자신보다 큰 존재에 대한 경외감을 마음속에 품고 갈망하며 살아갑니다. 그것이 사람들이 대자연을 찾아가는 이유이고, 웅장한 건축물을 스스로 짓고 피라미드와 같은 것들을 짓고서 그것에 방문하고 경외감을 느끼는 이유이고, 신을 예배하는 종교를 추구하게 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이 말하듯이 우리의 경외심을 향한 갈망은 올바른 목적지를 향하고 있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알지 못하는 신에게 예배하는 아테네 사람들의 모습을 꼬집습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신을 찾고 예배하는 경외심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것이 알지 못하는 신까지도 찾고 예배하고 있는 그 올바른 목적과 방향을 잃어버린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파르테논 신전을 뒤의 배경으로 삼은 아레오바고에서 아테네 사람들의 방향을 잃은 종교성에 그 올바른 목적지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고자 합니다. 바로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오늘 본문 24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외칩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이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바울은 지금 뒤에 있는 파르테논 신전에 손으로 지은 성전조차도 하나님을 담아낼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바로 인간의 본성에 담겨있는 경외심이 향해야 할 궁극적인 방향임을 알려줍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속에 나보다 큰 존재를 갈망하는 경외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러한 경외심은 인간으로 하여금 의미 있는 것, 궁극적인 것, 광대한 것, 나에게 안정을 주는 것을 찾아 예배하고자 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런 경외심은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갈 때가 많습니다. 세상의 명예를 향해, 인간이 지은 어떤 것을 향해, 돈을 향해, 우상을 향해 나의 경외심이 뻗어나갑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짜들 속에서는 내 안에 존재하는 갈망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경외심이 만족되지 않으니 우리의 내면에는 항상 불안함과 갈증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본성을 완전하게 채워줄 수 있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와 온 세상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창조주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경외심이 올바르게 뻗어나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면서 이 하나님은 인간과 가까이 계시고 찾을 수 있는 분이라고 외칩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17장 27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아멘. 여러분, 이 27절 말씀이 귀하지요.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 안에 있는 경외심을 만족시켜 주시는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에게 멀리 떨어져 계시는 분이 아니라 가까이 계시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아테네 사람들이 섬겼던 신들은 완전히 달랐지요. 그리스 사람들이 섬겼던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은 인간의 세상과는 멀리 동떨어져 있는 신들입니다. 그들은 자신들 신들의 문제에만 골머리를 쏟지 인간에게 관심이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 분입니다. 인간에게 관심이 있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의 삶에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인격적인 존재입니다. 이 하나님은 우리가 더듬어 찾아 발견할 수 있는 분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이 표현이 너무나 중요하죠. 더듬어 찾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은 내가 만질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을 느끼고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때로 하나님을 한번 보여주면 믿겠다고 외치는 분들을 자주 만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이 당신을 더듬어 찾아 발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을까요? 요즘 성경 통독으로 시편을 읽으면서 교우들께서 시편에서 은혜를 많이 받고 계시다는 말씀을 자주 듣습니다. 지난주에 새벽기도 시간에 시편을 묵상하면서 일관된 주제를 하나 새벽기도마다 묵상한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복이다 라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복이 되는 이유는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여전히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당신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려주십니다. 이렇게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된 하나님의 뜻을 쫓아갈 때 우리가 살아나게 됩니다. 말씀 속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갈 때 우리가 살아나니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에게 최고의 복이 됨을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더듬어 찾는 방법은 말씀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간절한 기도 속에 만나는 분이고 기도 속에서 나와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은 점점 더 깊어져 갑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 속에서 사랑 자체이신 그분의 임재를 느낄 수 있는 분입니다. 여러분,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를 가꾸는 것은 축복입니다. 교회에서 내가 누군가를 불편하게 여기고 가까이 하지 못하는 마음은 하나님을 더듬어 찾는 것을 막아섭니다. 하지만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공동체를 만들면 우리는 그 공동체에서 사랑이신 하나님을 함께 더듬어 찾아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삼위일체 주일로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삼위일체 주일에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더듬어 찾고 만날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삼위일체를 기억할 때 우리 교우들은 어떻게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이 세 분의 하나님이 한 분이라고 말할 수 있는지, 1 더하기 1 더하기 1은 3이 되지 않고 왜 1이라고 이야기하는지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다는 신비만을 떠올립니다.
삼위일체에는 신앙의 신비가 담겨 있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이 있죠. 삼위일체는 하나님에 대한 만남으로부터 출발된 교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초대교회 신앙인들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님 또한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이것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그러자 도대체 이 세 분의 하나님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묵상하고 설명하면서 삼위일체라는 교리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삼위일체는 성부, 성자, 성령을 모두 하나님으로 만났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경험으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주일에 우리에게 주시는 강력한 메시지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모든 교리와 신학은 하나님을 더듬어 찾았던 생생한 경험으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삼위일체 주일 우리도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삶을 인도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보십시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십자가를 지시고 지금도 내 삶에 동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부활의 주님을 만나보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나의 메마른 삶 속에 하나님의 새로운 일을 발견하고 쫓아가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생생하게 체험해 보십시오. 삼위일체 하나님을 더듬어 찾으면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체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듬어 찾고 만나면 우리는 삶의 깊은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 인간은 살아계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사도행전 17장 28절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주보 앞에도 있는 요절의 말씀, 사도행전 17장 28절, 오늘의 메시지가 담겨있는 구절이지요. 사도행전 17장 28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아멘.
바울의 이 아레오바고 설교의 메시지는 이 28절 한 절에 다 담겨 있습니다. 바울은 인간을 하나님의 소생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소생이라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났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이 지으신 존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나왔고 장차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게 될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외칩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기가 막힌 말씀이죠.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이 말씀처럼 깊이 알려주는 구절이 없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존재이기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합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하는 자라는 것을 기억하면 우리의 깊은 문제가 해결됩니다. 때로 살아가면서 인생이 의미 없고 허탈하게 느껴지는 우울함을 경험할 때 내가 하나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하는 자임을 기억하면 우리는 삶의 의미를 발견합니다. 내가 삶의 문제로 두려워하고 불안해할 때 내가 하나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하는 자임을 기억하면 우리는 깊은 평안과 위로를 경험합니다. 때로 건강의 문제로 두렵고 힘들어하는 인생의 시기를 살아갈 때에도 내가 하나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하는 자임을 기억하면 나를 세워주는 힘과 궁극적인 소망을 발견합니다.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타디어스 윌리엄스의 마음을 따르지 않을 용기라는 책에는 하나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했던 한 그리스도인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J.P. 모어랜드라는 분은 타임지가 선정한 현존하는 최고의 철학자 100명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분은 탈보 신학교의 철학 석좌 교수로 있는 분입니다. 이분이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을 그 책에서 소개합니다. 얼마나 은혜가 되는 고백인지 모릅니다. 나는 1968년 11월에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그 뒤로 예수님을 내 주님이자 친구로 가까이하며 외로움에서 벗어났고 힘든 시기를 지날 때에는 성경에 나온 대로 감사를 실천하며 안정을 찾았습니다. 나는 2014년 8월부터 3년 동안 세 종류의 암으로 10번이나 되는 수술을 받았습니다.
죽음이 임박했을 가능성이 아주 높았지만 그 기간 내내 이전 어느 때와도 다른 기쁨과 행복과 평안을 누렸습니다. 두려운 게 당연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것입니다. 나의 소원과 욕망을 따라 살았다면 나는 금방 무너져 내렸을 것입니다. 나는 철학 교수로서 여러분에게 경고하고 싶습니다. 어리석게 자신의 정체성을 무에서부터 세우느라 인생을 허비하지 마십시오. 창조주를 배격하고 자신의 창조된 본성을 무시하는 이들은 이 일 때문에 죽는다는 점을 잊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따른 지 54년째인 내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거니와 그리스도께 충실한 삶이 나를 의지하고 살아가는 독자적인 삶보다 훨씬 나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분의 고백이 참 은혜롭지요. 우리는 이분의 간증에서 인생의 깊은 진리를 발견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찾고 만났던 자리에서 이분은 인생의 위기와 어려움을 이겨내는 힘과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자기 혼자 독자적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하는 자도로 지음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삼위일체 주일에 우리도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만나며 내가 하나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하는 인생의 깊은 진리를 발견하면서 우리의 삶의 모든 어려움과 문제 속에서도 소망과 위로를 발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나를 넘어서는 분을 향한 갈망을 주셔서 하나님을 찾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우리의 갈망과 경외심은 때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것, 인간이 만든 것, 우상을 향해 나아가며 인생의 공허함과 갈증을 경험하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듬어 찾고 만나게 하셔서 하나님 안에서 충만한 인생의 의미와 힘을 경험하는 신앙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자 나아갈 때 우리를 만나 주시사 내가 하나님 안에 살고 움직이고 존재하는 자임을 깨닫게 하시고 이 속에서 인생의 의미와 소망을 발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